네. 어우씨.
야, 네 앞에.
아, 차에 치였어.
어!
형, 제 앞에 차. 오케이. 한 놈만 더 따줘요. 바로, 바로. 오케이. 저, 저 앞에도 있다. 엔더블유에도 멀리 있어요.
몰라. 야, 근데, 강원아, 바로 달려야 될 것 같은데?
뭐예요? 삼백십? 이쪽으로 뛰어요.
야, 바로 다, 야, 바로, 야, 너 뛰어야 돼. 바로, 바로, 바로 뛰어.
바로 뒤에 있다. 바로 뒤에, 바로 뒤에. 가까이 있었어요.
안 보이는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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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급 먹으러 간다. 보급 쪽 간다. 보급 날라간다. 보급몰로.
야, 야, 너 그 지금 그럴 시간 없어, 너. 야, 뛰어, 뛰어, 야, 볼 건데? 아, 볼 건데? 뛰지?
형, 이쪽, 이쪽. 삼백사십 쪽, 한 놈. 차 뒤에. 계속 저쪽 오는데, 이 새끼.
확인, 확인. 잠깐만.
네. 양쪽에서 쪽 오는데.
어.
두 놈이에요.
기다려봐. 잡아. 가자, 가자, 가자.
이백팔십 쪽에 한 놈.
잡았다니까? 다?
아, 그 놈도 둘 다? 오케이.
어, 둘 다 잡았어, 이거.
오케이. 나, 잠깐 배울만 하나. 아까 이쪽에 차 있었는데. 차 타고 갈게요.
어. 차 타고 너 그냥 들어가. 나 살 수 있으니까. 야, 씨발.
아, 차 더럽게 느려.
야, 왼쪽에도 있는데? 야, 이거 뭐야? 자기장 바뀐 데도 있는데?
형, 이리 와요, 이리.
야, 이 차 타고 가면 죽지 싶은데. 아, 근데 자기장이 뭐네? 피 채우고 가자, 피 채우고. 피 한번 채우고 가자.
아, 나 구상도 없어요, 이제.
아, 구상? 하나 줄게. 자.
하나만 줘요.
바로 앞에 싸운다.
쭉 달려, 쭉 달려.
야, 뭐 아래 있는 거 아니에요?
집에, 집에 있는 것 같은데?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어이, 새끼들.
그냥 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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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여기 위에 세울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위에? 오케이.
와, 피도 없고. 씨.
뒤 봐봐, 뒤, 뒤. 가야 돼.
네.
오른쪽으로 와, 오른쪽. 야, 보급이
네.
이쪽 끝에 떨어졌거든? 이쪽?
그쪽으로? 아, 맵이 가야 되나?
야, 이게 좋아. 우리 괜찮아. 이 자리 좋은 것 같아.
와, 씨, 에미사구가 안 써봐서 반동을 모르겠네.
조심히 가자, 조심. 다음 자기 좀 보고 가자.
네.
따개비에서 가자.
네네. 자기장 바뀌는 거 보고 결정하시죠.
진짜 우리 앞에 딱 걸리면 씨발 대박인데.
최고인데. <laughs>
와, 저 겁나 싸우네. 방금 저 건물 쪽에서 총소리 났어.
네. 제발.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건물 좀 시가전보다 차라 이게 나.
자, 이, 이쪽으로 가면 다시, 다시, 다시 가자, 다시 가자. 다시. 빨리 가자, 빨리. 야, 저 집에 있다.
앞에 집에?
저 집, 저 집에 하나 들어갔다. 삼백오, 삼백오.
네. 어, 우리 너무 불판인데?
저 창문 있나? 그래도 어쩔 수 없지. 저 창문 없지?
네, 이, 이쪽으로 가면 안 보여요.
오케이. 저 집에 있어.
네.
하나 들어갔어요.
어, 하나밖에 못 봤어.
제가 왼쪽으로.
좀 째, 째줘봐. 나 수류탄 깎게.
어, 죽었네.
육 배. 내가 뭐지? 어, 송기? 아, 송기? 보정기. 수류탄. 이거 카구, 아, 카구?
카고 들어요.
아, 나, 나 에미 됐잖아.
어? 에미사예요?
어, 나 에미사 아닐까?
내가 카고 들까? 내가, 제가 카고 들게요, 그래.
왜, 너, 너 에미사 아니야?
아니요, 저 큐비예요.
어, 그래? 아, 아까 못 들었어?
네.
야, 야, 우리 앞으로 가야 되니까.
아, 뭐, 먹을 게 없네? 왜 안 들어가죠?
드링크 없어?
드링크 많아요.
오케이.
아, 많이, 많지 않구나.
하...
저요?
아니, 아니. 야, 우리 어디로 가냐?
아, 애매하네.
차라리 바로 들어갈까, 이렇게?
아까 애들 이쪽, 왼쪽에서 많이 싸웠잖아요.
음.
근데 집에서 올라올 텐데 차라리 왼쪽 가는 게 안 나요? 집 쪽에도 있을 낀데.
아... 그냥 기어서, 기, 기어서 이리 갈까?
왼쪽 닦죠?
그냥. 아, 씨발, 야. 어차피,
도핑하고.
왼, 왼쪽으로 좀 가다가, 붙자, 저렇게.
네. 분명히 이제 자기장 타고 돌아야 애들 있을 낀데. 여기 있네, 저, 저 위에, 아, 앞에 연막.
싸운다, 지금.
우리 앞에, 바로 앞에.
어, 어, 야, 야, 저 앞에.
아이씨.
아이고. 저 잡았어야 되는데.
어, 뭐라, 바로 앞에 돌, 앞에 돌. 왼쪽. 오방향.
어디?
오방향 돌. 기절.
가자.
어, 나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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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와서 쳐.
네.
수류탄. 수류탄. 이 씨발, 수류, 이 새끼도 수류탄이 없냐. 뭐 이래, 오늘.
조졌네. 저도 수류탄 한 개밖에 안 남았는데. 야, 우리 앞에. 백오십, 백오십.
어디, 어디.
백오십 돌 뒤에. 폭 갈게요.
나, 어? 어, 까봐.
아, 진짜 너무 가까이 던졌다.
저기?
아, 등신같이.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야, 앞에 있다! 왼쪽에 있더라.
아, 술탄이 없어, 씨발.
아, 이쪽도 쭉, 쭉 오는데.
술탄이 없어, 아씨. 어, 이 새끼 옆, 옆으로 갔다.
저 새끼들이 유리한데. 아, 들어갔는데.
아빠 좀 더 붙어.
네.
우리 왼쪽에 있다. 강.
오케이, 기절.
야, 저기 기절이면 저 한 마리 더 있다는 얘기잖아. 야, 어디 발소리 들린다.
네. 어, 바로 앞에 있다. 여기, 나, 여기. 앞에.
야, 술탄.
에이씨. 아, 성광 제가 잘못 던졌어요.
아, 씨발, 저, 엎드려 있다, 야. 잠깐만.
새 놈인데.
아, 이 새끼. 이 대 이 대 일이야.
네. 봤다.
내 왼쪽 봐줘야 돼. 저기 두 마리네? 저 앞에 한 마리. 저 나무 뒤, 나무 뒤에, 나무 뒤에 있어.
네.
나무 뒤에 있어.
네. 네. 저 나무 오케이. 봤어.
한 방. 오예!
오케이.
팔 킬.